베드로전서 5장 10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5장 10절부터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한 절씩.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같이요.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베드로전서 지금 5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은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자기 위치를 지키는 것과 함께 그 배후에 마귀가 우리로 미혹하게 하고 밀가부를 하고 있지만 그 배후에는 또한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그것도 은혜의 하나님이 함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베드로전서에 나와 있는 그 1장 1절에서부터 이 뒤에 5장 14절까지 나와 있는 그 모든 내용들은 그냥 이렇게 아, 이런 말씀이 있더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제가 이렇게 구조를 이렇게 이 핵심 내용 구조를 이렇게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반복적으로 드리는 이유가 이 베드로전서에 나와 있는 그 정말 그 말씀, 그래서 구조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장 9절까지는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세례를 받은 정말 우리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 또 우리들의 고난 중에서 삶을 잃어버리지 마라. 그리고 또 고난에 대해서 바른 생각을 가지라. 그렇게 얘기한 다음에 교회 안에서도 고난을 당할 때 지금 자기 위치를 지키고 사탄을 생각하고 그 배후에 지금 하나님이 계시다. 이 얘기를 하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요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요 말씀을 생각하면서 반응하고 정말 믿음으로 행동하면 오히려 고난이 나에게 큰 유익이 되는 은혜가 있어요. 목회자 저 자신도 베드로전서의 이 구절을, 이 말씀을 아주 구구단 외우다시피 이렇게 외워가지고 이렇게 마음에 아주 이렇게 제 자신의 말씀이 되도록 굉장히 많이 해요. 특히 뭐냐면 어려울 때, 고난당할 때, 힘들 때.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을 이렇게 정말 한 말씀 한 말씀들을 잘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됩니다. 자, 그런 가운데 고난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우리가 지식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10절에 분명히 얘기를 해요. 뭐냐면 하나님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래요. 모든 은혜의 하나님. 그러니까 정말 우리들의 삶의 그 전체적으로 볼 때 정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되어진 일이 없어요. 근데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하면서 그 설명이 나옵니다. 뭐라고 구체적인 왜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냐 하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설명이 딱 나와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저와 여러분들을 그냥 부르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셨대요. 그러면서 부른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한 영광에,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 은혜 하나님. 부르실 뿐만 아니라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영원한 영광에 지금 뭐예요? 들어가게 하시니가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이 땅에 계셨다가 보좌 우편에 지금 뭐야? 앉아 계시잖아요. 이미 들어가셨잖아요. 이미 에베소서 2장 5절 6절에 있는 것처럼 주님과 함께 죽고 주님과 함께 부활하고 주님과 함께 이미 어떻게 돼요? 보좌 우편에 앉았다라고 지금 뭐예요? 부정과거형을 썼어요. 미래가 아니라 이미 앉았대요. 왜요? 예수님이 있는 곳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이렇게 들어가시는 이가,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있지만은 결국 어떻게 돼요? 영광의 하늘나라로 주의 보좌 우편에 저와 여러분들을 이미 뭐예요? 앉히셨거든요. 왜? 주님이 앉아있으니까 우리 따놓은 당사이란 말이 있잖아요. 그렇게 해놓으셨다 이게. 근데 그분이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라고 됐냐면은 이 땅에 있는 우리들의 삶 그 갖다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이렇게 돼 있어요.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이건 1장에서 썼던 표현이거든요. 아주 잠깐이라는 거예요. 아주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그 다음 말 보세요. 얼마나 이렇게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친히 이렇게. 친히. 다른 것도 아니에요. 친히. 그 하나님이 친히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냐. 모든 은혜라 그랬잖아요. 온전하게 하시며. 이게 온전하게 한다는 이 단어가 회복하게 하시며 이 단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으로 인해 가지고 얼마나 피폐해지고 우리의 삶이 힘듭니까? 근데 회복시켜줘요.
그래서 이게 이제 딴 데서는 또 완전하게 하신다 이런 표현을 써요. 근데 욥기 같은 데 보면은 욥이 삶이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마지막에 어떻게 돼요? 다 이렇게 회복시켜 주잖아요. 이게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에요. 그냥 아주 그냥 그렇게 된 상태에서 찢겨진 상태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회복시켜 주세요. 이게 은혜인 거죠. 정말 은혜죠. 그래서 온전하게 하시며, 심지어는 뭐냐면 굳건하게 하시며, 여러분 텐트 이렇게 치대 보면은 저기 바람에 날린 막 이렇게 지지대가 이렇게 끈이 이렇게 느슨해지면 막 바박바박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게 뭐냐면 다 고정시켜 주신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가 얼마나 흔들립니까? 삶의 기반이 다 흔들렸는데 얼마나 어렵겠어요. 근데 우리 정말 그 친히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갖다 딱 잡아주시는 거예요. 굳건하게 해주세요. 고정시켜 주시고 지지시켜 주시는 그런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흔들리기 쉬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예요. 근데 탁 잡아준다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아주 강하게 그래가지고 고난을 맞설 수 있도록 아주 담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그러니까 예수 안에 강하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 아니겠어요? 모든 은혜 하나님이 하게 해요. 내가 감당할 수, 난 못해 했는데 내가 지나고 보니까 정말 감당한 일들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네 번째는 뭐냐면 터를 견고하게 하리라. 요즘 같은데 뭐 터가 견고하게 하리라 그러면은 막 요즘 같은 데는 막 실감 나는 게 많잖아요. 왜냐면 싱크홀 같은 게 막 너무 많아가지고 푹 꺼지고 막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옛날에 세종고등학교 앞에서도 보면 막 푹 꺼지는 그게 매년 있었거든요. 매년 거기다가 막 뭘 들여붓고 그랬는데도 매년 막 거기 싱크홀이 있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뭔가 지금 거기다 막 돌 집어넣어가지고 지금 견고하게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 수위실 앞에. 그러니까 이런 터를, 기초를 갖다가 아주 견고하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사는 이 삶의 터를 갖다가 견고하게 하시네. 근데 어떻게 해요? 친히, 친히. 영원한 하나님이 잠깐이라고 해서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이 잠깐의 우리의 이 삶도 정말 친히 간섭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정말 이 고난을 갖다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냐. 그래서 고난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근데 어떤 하나님 바라봐야 되느냐? 모든 은혜의 하나님. 나를 부르시니가 끝내는 하늘나라의 나를 정말 들어가게 하실 터인데, 그분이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정말 이렇게 다 친히 온전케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어떤 때는 터를 견고하게, 어떤 때는 우리를 굳건하게, 어떤 때는 강하게, 아주 시시때때로 하나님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도 친히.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마다 이 친히 우리를 돌보시는 이런 하나님, 이런 하나님을 바라볼 때 고난 중에 우리가 큰 힘을 갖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고난에 대하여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냐, 11절을 갖고 있으라는 거예요. 거기 보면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모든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모든 권능은, 모든 권능, 권세, 권위, 권능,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주권 안에 있어요. 하나님 손 안에 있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우리 하나님께 다 있어요. 비록 우리가 고난 가운데 버려진 것 같고 외면당한 것 같고 하나님 나에게 관심이 없는 것 같고 막 이렇게 이런 모습이지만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 바라보라는 거야. 그래요. 모든 권능이 하나님께 있지. 딱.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아멘. 딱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생각하니까 아멘이 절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난 당하여 하나님을 바라볼 때 두 가지를 보라고 지금 베드로가 얘기해요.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다. 그분이 친히 도울 거다. 더구나 그분은 말만 우리를 돕겠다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능히 도울 수 있는 권능이 있는 분이다. 이렇게 능력이 있는 분이다. 그렇게 지금 11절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은 능력이 있는 분이다. 권능 있는 분이다. 우리 전능한 분이다. 이걸 우리들이 생각하면서 우리들이 뭐냐면 이 고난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래요. 무능하지 않다는 거예요. 마음만 아우 내가 널 도와주고 싶은데 내가 능력이 없네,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주님 어떻게 돼요? 항상 지각동사는 행동동사라고 그래요. 히브리의 그 핵심이 그거예요. 보시면 구원하시고 들으시면 응답하시는 거예요. 지각동사는 항상 행동동사, 행동으로 나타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셨다 그러면 그건 하나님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 하나님께서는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으신 분이거든요. 그런 걸 우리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니까 1장 3절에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인사와 함께 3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딱 그래요.
찬송하리로다. 그러니까 지금 고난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막 위로하고 막 이렇게 막 부드러운 말 해야 되는데 그냥 너 왜 너희들 왜 그러고 왜 의기소침하고 막 우울하고 왜 그렇게 막 그냥 그러고 있어. 하나님을 찬송해야지 이러면서 정신이 번쩍 드는 말로 1장 3절에 얘기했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다시 어떻게 돼요? 찬송으로 딱 이렇게 그들의 시선을 갖다가 하나님께 딱 돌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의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생각해 볼 때 고난 중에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고난이 다 끝난 다음에 찬송하는 게 아니라 고난 중에. 이거는 바울도 그랬죠. 로마서 5장 3절 이하에 환난 중에 기뻐한다. 지금 환난 다 끝난 다음이 아니라 고난 중에 위로가 있고 고난 중에 하나님의 찬송케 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줘요. 그러니까 결국 고난은 내 힘, 내 능력으로 이기는 게 아니에요. 고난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은혜를 덧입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권능을 저와 여러분들이 덧입을 때 고난을 이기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어떻게 돼요? 친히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러니까 힘들 때마다 이런 하나님을 바라보고 할렐루야 그런 거예요. 힘들 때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할 때 다른 데는 또 뭐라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이기는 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이 권능이 우리를 하여금 능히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거기 보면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 이렇게 딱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 생각할 때 마귀는 다 뭐예요? 우리를 연단하는 도구에 불과하다는 그런 걸로 전락돼 버리는 것이 지금 앞에 얘기해요. 그러니까 뭐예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잖아요. 예. 삼킬 자를 둘을 찾고 있는데 밥이 되지 말고 대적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마지막 인사 12절부터 14절에 얘기하는데요. 이 마지막 인사가 길어요. 예, 긴데 이 인사가 긴데 이 안에서도 뭐가 나오냐면 두 가지가 나와요. 확신과 위로를 딱 마지막 인사에 함으로써 다시금 성도들을 갖다가 그 당시 고난당하는 사람들에게 확신과 위로의 말씀을 딱 줘요. 그래서 믿음의 삶을 고난 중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얼마나 정말 정말 이 뭐랄까요, 지혜로운지 몰라요. 여기 보면은 지금 앞에서 지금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고 딱 끝나도 되는데 베드로가 누구예요? 거기 5장 1절에 있는 것처럼 그도 장로고 그도 목자잖아요. 다시 말하면 인간 양무리를 바라볼 때 뭐예요? 마음이 짠하거든요. 어려운 일을 겪고 있는 사람 보면 짠하잖아요. 그죠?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들 보면 얼마나 마음이 이렇게 아프고 이렇게 저가 합니까? 그러니까 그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이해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확신과 위로를 지금 주는 그런 말을 해요. 그래서 12절에 어떤 확신을 주느냐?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실루아노는 여기 사도행전 15장에 보면 바울이 믿음으로 의롭다함 받는 그 메시지를 전한 것이 문제가 돼요. 그래가지고서 예루살렘에서 회의가 열려요. 그래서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야고보서를 쓴 그 야고보를 비롯해가지고 회의가 열려요. 그 회의의 그 결과 바울의 복음이나 주님의 제자들의 복음이나 똑같다. 예. 이방인들에게 전한 그 복음이나 유대인들에게 전한 복음이 똑같다. 그걸 인정을 해요. 그러면서 믿음으로 의롭다함 받는 그 사건. 근데 율법에 대해서 어떻게 되느냐? 그때 베드로가 그래요. 우리도 지키기 힘든 율법을 이방인에게 짐지우지 말자. 그러면서 다만 피채로 음식을 먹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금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덕스럽지 못한 그런 건 금하고 생수에, 그리고 정말 구제하는 데 힘쓰는 이런 남을 지체를 돌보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이방인들로 하여금 지키게 하자. 근데 이 결론을 갖다가 지금 어떻게 되면은 이 예루살렘의 회의의 결과를 알려줘야 되잖아요. 근데 바울과 그 일행에게만 그 문서를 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함께 파송한 그 증인이 있어요. 그게 실루아노예요. 그게 우리 또 뭐냐면 실라라고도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루아노하고 가가지고서 여러분 빌립보 감옥에서 복음 전하다가 매맞고 갇히잖아요. 그때 바울과 함께 있었던 사람이 실루아노예요. 대단한 사람이죠. 그래가지고 바울과 함께 2차 선교에 동행을 해요. 그리고 나서 베드로와 지금 뭐냐면 합류를 해요. 왜? 원래 베드로하고 같이 있는 그룹이거든요. 예, 가지고 그룹이. 그래서 지금 여기 와서 지금 12절에 실루아노를 통해서 대필을 하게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말을 하면은 그렇게 기록을 해가지고서 지금 뭐냐면 또 읽어보고 확인하겠죠. 해가지고서 지금 뭐냐면 바울이 두기고를 대필해서 우리 지금 골로새서 쓰게 했던 것처럼 지금 뭐냐면 베드로도 역시 실루아노를 통해서 이렇게 쓰게 했다는 거죠.
그것도 간단히 써서 권한대요. 이 베드로가. 그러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지금 이렇게 베드로전서에 있었던 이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참된 은혜라는 것을 지금 뭐예요? 증언한다 이게. 그러니까 이 말씀만 붙잡으라 이게요. 이 말씀만 붙잡고 살아가면 너희는 어떻게 돼요? 이 고난 중에서도 삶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비방하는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 은혜의 말씀에 너희는 굳게 서라. 네. 지금 골로새 2장 6절 7절 똑같죠? 그리스도의 터 위에 깊게 뿌리를 내리고 세움을 입어 감사가 넘치게 하라. 같은 지금 뭐예요? 신앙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준 이 메시지에 대해서 확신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어떤 확신을 가졌냐? 고난당할 때마다 베드로전서의 말씀이 나에게 꿀이요 생명의 말씀이 되도록 하는 거예요. 이 말씀에 굳게 서는 것이 바로 고난에서 우리가 정말 굳건하게 되고 강하게 되고 터가 견고하게 되는, 결국 우리의 터는 말씀인 것을 우리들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뿐만이 아니라 13절 이하에 보면 위로의 말씀도 해요. 어떻게 위로의 말씀을 마지막에 넣냐면은 택하심을 함께 받은, 이렇게 돼 있어요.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이 로마에 있는 교회를 말하거든요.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왜냐하면 그 당시 로마 그러면요, 믿는 사람을 다 잡아들이기 때문에 근거지가 발각이 돼요. 그러니까 벌써 이 바벨론 그러면은 그리스도인들은 다 아는 거예요. 바벨론 그러면 아, 저 음녀 로마를 말하는구나. 벌써 다 알아요. 계시록에도 똑같이 바벨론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나라에서도 막 그 공안 정국이었을 때 현 정국을 막 이렇게 비판하면은 잡혀가니까는 그 출애굽의 그 애굽의 그 성경에 아주 악한 왕들을 비유를 해가지고 설교들을 그렇게 많이 했대요. 성도들은 다 알고 아멘 받는데 앉아있는 형사들은 무슨 말인지 몰랐대잖아요. 그런 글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말들이 다 뭐예요? 그럼 바벨론 어딜 얘기하는 거야 도대체 바벨론? 그래서 어쨌든 이 택함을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근데 여기서 어떤 게 위로가 돼요? 함께, 이 단어예요. 택하심을 함께 받은, 너희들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우리뿐만 아니라 너희도, 이렇게 그 얘기잖아요. 함께, 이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어요. 지금 터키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 보낸 거거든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 말이 얼마나 큰 위로가 돼요. 소아시아는 선교 아주 그 안디옥보다도 더 확대된 선교 아주 그 핵심 전략지거든요.
그래서 안디옥의 그 지역은 아주 그 유럽의 그 지중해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굉장히 아주 배꼽과 같은 핵심적인 곳이에요. 거기를 바울이 집중 공략을 했고, 지금 뭐냐면 나중에는 사도 요한이 에베소 교회를 목회를 해요. 아주 굉장한 그런 장소예요. 그러니까 그쪽 지역에 있는 일곱 교회를 뿐만 아니라 골로새 교회, 히에라볼리 교회 이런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뭐냐면 편지를 쓰고 있는 거거든요. 고난당하고 있는. 그래서 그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니라. 지금 언제 지금 마가가 여기 와 있겠어요? 바나바가 마가를 훈련시킨 다음에 합류한 거죠. 합류를 했다가 지금 또 바나바는 또 다른 지역 갔겠죠. 그리고 이 마가가 또 우리 골로새서에 보면 어떻게 돼요? 지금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지금 이 로마에서 쓴 거니까 당연히 그쪽 가가지고서 바울과 교제하는 건 당연하죠. 그러니까 골로새서에 지금 나와 함께 갇혀 있는 이 마가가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이렇게 지금 골로새서에 있잖아요. 그런 구절들이 서로 이렇게 퍼즐이 맞춰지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내 아들 마가도 그리 하느니라. 이게 마가가 정말 얼마나 이렇게 신실한 자로 우뚝 섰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 그 당시 교회들이 위로가 되죠. 아, 마가도 하나님이 한때는 막 그랬지만은 바나바와 바울의 갈등을 일으켰던 사람이었지만 미약한 사람이었지만 유약한 사람이었지만 오, 저렇게 지금 든든하게 서 있네. 이렇게 이제 성도들이 생각하겠죠. 아, 그렇구나. 그리고 우리뿐만 아니라 정말 정말 우리가 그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도 함께 택함을 받았구나. 그걸 마음에 저하는 거죠. 근데 이 택함 받았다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미 1장 1, 2절에서도 얘기했던 말이에요. 제가 항상 서신서의 인사는 그 성경의 전체의 핵심을 얘기한다고 그랬잖아요. 거기 1장 1절에 1, 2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 신앙의 정체성을 인사에서부터 했다고 그랬어요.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보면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먼저 얘기를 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과의 나와의 정체성을 얘기하는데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거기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심으로 순종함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뭘 받았다고 그래요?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갖다가 정확하게 해줘요. 삼위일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성도가 뭐냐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지만 당신네들은 지금 세상과의 관계에서 어떤 관계냐? 그 1장 1절에 딱 얘기하잖아요. 흩어진 나그네다.
본향에 갈 거다. 저 흩어진 나그네에 불과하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나와의 그런 관계를 정확하게 택하심이란 단어를 딱 써놓고 그 다음에 너희는 흩어져 있다. 그러나 택함 받은 자다. 그리고 너희에게 필요한 것은 은혜와 평강이다. 하면서 지금 뭐냐면 인사가 시작됐거든요. 이 얘기가 마지막에 또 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함께 택함을 받았다. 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흩어진 나그네로서 이 땅에 살아갈 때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의 참된 은혜가 필요하다. 예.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거 아니냐. 딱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14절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금 은혜가, 참된 은혜가 있는 곳에서는 뭐가 있는 거예요? 평강이 지배한다는 것을 딱 마무리해요. 그러니까 정말 이 베드로의 이런 표현을 이렇게 쓰면은 그 당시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정말 정말 이렇게 빌어가지고 인사했던 그 내용이 얼마나 이게 그냥 하는 인사가 아니라 이게 그 내용이 알밤에 밤에 그 알이 그냥 그 안에 내용이 꽉 찬 것처럼 그 은혜와 평강이라는 말 속에 그 의미가 꽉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에서 우리가 정말 성경을 볼 때 눈이 밝아지는 거고 위로를 받는 거고 힘을 얻는 거고 갈 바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나아갈 바를 알 수 있는 지혜가 우리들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의 상황 속에서 흩어진 나그네지만 그래서 잠깐 고난을 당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참된 은혜뿐만이 아니라 평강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나그네 길을 우리가 천성을 향해 나아가도록 한다는 거예요. 근데 들어갈 수 있을까? 그게 아니라 아까 10절에 뭐래요? 부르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딱 그래. 반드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하는 확신 속에서 오늘도 우리가 이 힘든 흔들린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이 살아 운동력 있는 말씀이 되어 우리에게 은혜가 되게 하시고 평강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고난 중에 찬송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아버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모든 은혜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권능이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이 고난 중에 오히려 온전케 되고 정말 굳건하게 되고 강하게 되고 터를 견고하게 됨을 우리들이 경험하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지금 많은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고 또 질병과 고통 가운데 참으로 힘들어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